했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어떤입니다.
잠깐만.
이제 말해요. 말해요.
네, 멘토조이. 우리 백십부터 백십삼. 네, 틀린 것 좀 맞출게요. 네, 준이 몇 페이지 몇 번?
백십 페이지 십사, 십오.
네, 또.
그리고 백십일 페이지 육.
네.
백십삼 페이지 삼.
삼 번. 끝.
네.
네, 채윤이는요?
백십 페이지 십사 번, 십오 번.
어, 네.
백십일 페이지 십오 번.
십오 번이요? 네, 또.
백십삼 페이지 육 번, 십 번, 십이 번.
어. 육 번, 십 번, 십오 번?
십이 번.
십이 번? 네, 채, 저기 누구냐, 시온이는.
안 했는데 아직.
이따가 마저 하세요, 시온아. 네, 다른 친구들 기다리니까. 김도영, 미술 시간이냐?
아, 아, 그럼 안 돼.
네, 덮고 볼게요. 같이 볼게요, 같이. 네. 자, 내가 맞았더라도 왜 맞았는지 선, 에, 선생님이랑 친구들한테 설명할 줄 알아야 돼.
네.
자, 백십 페이지 십사, 십오 번 보세요. 십사. 야, 컴퓨터가 여자예요?
아니요.
She는 여자일 때잖아. 네, 그것은 컴퓨터입니다. 네, 백십 페이지의 십사 번은 네, 그것은 컴퓨터입니다. 사물, 한 개 사물이어야 되니까 뭐밖에 안 돼? it밖에 안 되죠. 십오 번은 아, 뮤지션이 뭔지 몰랐구나, 얘들아. music이 뭐예요?
저번에 했잖아요.
저번에 했잖아, 근데 직업할 때 나왔잖아. 그지? 네.
음악가.
미술이냐? <laughs> 음악. 뮤지션, 옳지.
미술은 아트, 아트, 아트.
음악가. 야, 뮤지션이란 단어를 왜 김도영만 기억하고 있는 거야? 음악가 사람이죠?
네.
사람이니까 she예요, it이에요?
She.
it은 사물한테 쓰는 거잖아. 그것이잖아. 그쵸? 네.
사물이나 동물한테.
그래서 네. 그는 또는 그녀는이 나와야 되지. 그쵸? he 또는 she가 나와야 되는데 사람은 she밖에 없네. She is a musician. 백십일 페이지. 자, 육 번에 보면 Tom and he.
육.
그건 they죠.
어, 그러면 남자의 한 명, 또 다른 남자의 한 명. 탐과 그는 묶으면 뭐, 누구야? 자, 내가 포함돼 있어요? 시온아. 네, 이따가 하라고. 설명 들으라고. 백십일 페이지 육 번. Tom and 그. 봐봐. Tom and 걔. 그들이잖아, 그들.
네.
그지? 나, 내가 없잖아요.
백.
그죠? 네, 나라 너, 나 빼고 너 빼고 세 번째 인물을 이렇게 묶은 거네. 그들이 되죠.
네.
탐과 그는 한국말로 하면 그들이 돼버리니까 they밖에 안 되죠. 네, 십오 번.
You and Jane. 얘들아, 참고로 Jane은 남자 이름, 여자 이름?
여자.
여자 이름. 네, 이긴 한데 어떻게 알아?
제인 구달. 책에서 읽었어요. 여, 여, 영어책.
뭐 하는 사람인데?
그 약간 뭐 고지 침팬지
맞아요. 침팬지 연구가예요.
내가 알기로는 뭐 친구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막.
네네네. 어쨌든간 너와 제인이래. 봐봐. 너와 제인. 묶으면 뭐야? 너희들이야, 너희들. 너희들은 you.
You
그러니까 이거 예, 예전에 얘기한 거지, 그치, 얘들아? 내 옆에다가 써보세요. You가 뭐도 되고 너도 되고 너희들도 됐잖아.
너도 나 너희들.
그쵸? 네, 다 써보세요. 그러니까 you는 단수 복수 다 되는 거예요. 단수도 되고 복수도 되고. 근데 동사는 항상 뭐만 써요? are만 쓴다. 그쵸? 네. 동사는 단수든 복수든 간에 항상 are만 써요. You are.
네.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됐죠?
십 번, 십이 번은 안 해요? 채윤이가 말한 것 같은데.
십 번 말했어, 시훈이?
아니요.
십 번 말 안 했는데?
아, 채윤, 채윤이.
채윤이가 십오 번 말했어. 맞지? 네, 넘어가 볼게요.
십 번, 십이 번.
백십삼 페이지. 네, 백십삼, 백십이 페이지 다 맞았어요.
백십이 페이지는요?
음.
네.
백십삼 페이지 삼 번.
백삼십삼 페이지는, 아.
백십삼 페이지에 삼 번.
네.
네, 봐봐. Jack and John이죠. 네, 둘 다 사실 남자 이름이긴 하거든요. Jack과 John은 자, 나 안 들어가 있고 너 안 들어가 있지. 아까 똑같은 문제 있었는데, 그지?
네.
Jack과 John은 예를 들면 뭐 도영이랑 도영 and 준이. 그러면 어떻게 돼?
그들.
그들이지, 그들. 네, 나랑 너가 포함되어 있지 않잖아.
참고로 트윈스는 쌍둥이 이런 말.
맞아요. Are twins. 네, twins는 쌍둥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육 번 보세요. 육 번에 he and she네. 자, 한국말로 먼저 해봐야 돼. 그와 그녀 묶으면 또 뭐야?
They.
네, 그랑 그녀, 그랑 그녀를 묶어도 그들이잖아요.
네.
네, they죠, they.
They, they, they.
네, 대명사로 바꾸기 전에 한 번씩 생각해보면 돼요.
다음은 팔 번일 것 같은데 왠지.
그 다음에 십 번.
아니.
My uncle. 자, 내 삼촌. 남자 한 명이잖아. He. 왜?
<laughs>
뭐라고 썼는데? uncle이 뭔지 몰랐어요?
십이 번 You and James. James와 너는 아까 했죠, 이거. 뭐예요?
너희들.
너와 그 사람. 즉 너희들.
네?
즉 you로 바꿀 수 있었지. 네, 아까 한 거랑 똑같은 거죠. 이해했어요?
네.
이해 안 되는 거 없지?
없어요.
네네네네, 오케이. 자, 나 너무 잘하네요. 그러면 백십사, 백십오도 숙제로 해보시고. 네, 다 표시하세요. 네, 백십사, 백십오 풀어보시고. 어, 네, 그러면은 한 삼 분 정도만 쉬고 유닛 이 조금 나갈게요. 음.
네. 쉬는 시간?
냉.
조용아. 내일.